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오늘은 그 전국에서 전화가 오시면 물어보시는 사항 중에 한 가지, 내가 이미 뭐 통장이든 보험이든 집에 유체동산이든 압류가 들어와 계신 분들이 전화가 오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미 들어와 있는 압류도 어, 중지명령을 통해서 유체동산이나 뭐 급여 같은 경우는 절차를 중지시킬 수가 있죠. 근데 이거를 언제 해제가 가능한지, 그 압류 해제는 언제 가능한지 이 부분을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개인회생이나 파산 면책을 법원에 신청하게 되면 통상적으로 어, 평균적인 사건이 한 오, 육 개월 정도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개인회생 같으면 최종적으로 인가결정이라는 결정을 받게 되시고요. 개인 파산으로 신청하시면 면책결정이라는 결정을 받게 되시죠. 그러면 개인회생은 인가결정 후에도 변제기간 삼 년이면 삼 년, 오 년이면 오 년 동안 납부를 쭉 하게 되시는 거고, 어, 파산 면책으로 신청하시는 분은 면책결정과 함께 바로 채무 전체가 탕감이 되어서, 어, 채무가 다 정리가 되십니다. 근데 이 이후에도 또 정리를 할 일이 남는 분들이 계시죠. 그게 뭐냐면 기존에 이미 가압류라든가 압류가 진행되어서 내 통장이나 급여에 압류, 가압류가 들어와 있는 분들입니다. 그 압류나 가압류는 집행계에서 진행하시거든요. 기타 집행계라고 해서 그 압류, 가압류를 진행하는 부서가 따로 계십니다. 근데 내가 파산부에서 파산 면책을 받거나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받더라도 이게 자동적으로 연락이 가서 해제가 되지는 않는 거죠. 내가 별도로 가압류, 압류, 해제, 집행 취소 신청을 해줘야만 법원에서는, 그 집행법원에서는 어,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받은 분이구나, 개인 파산 면책 결정을 받은 분이구나 라는 걸 알아서 그 조치에 따라서 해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법원의 모든 결정은 결정이 일 차적으로 나더라도 항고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대방 당사자가 그 결정이 잘못됐다고 따질 수 있는 기간이 있는 거죠. 그게 통상 이 주간의 항고기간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회생 인가결정 후에도 이 주의 항고기간이 있고, 어, 파산 면책 결정 후에도 이 주간의 항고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고기간까지 지나서 다툼이 없어서 그 결정이 확정되었으면 확정증명원이라는 서류가 발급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가압류나 압류 해제 신청을 할 때 그래서 확정증명원이라는 서류도 같이 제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우리가 실제적으로 압류나 가압류 해제 신청을 할 수 있는 시기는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받고 아니면 개인 파산 면책 결정을 받으시고 이 주가 지나서 확정증명원까지 발급되는 그 시점에 압류, 가압류 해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뭐 해제 신청은 내가 어떤 종류의 압류 가압류를 당했는지에 따라서 다르지만 통상 보름 안에는 신청하시면 다 정리가 되어서 깔끔하게 다 해제 처리가 됩니다. 오늘은 제가 그 개인회생이나 파산 신청을 하시고 결정을 받았는데 기존에 들어와 있던 압류나 가압류를 언제부터 해제해서 풀 수가 있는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회생 파산에 대해서 그 상당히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으실 겁니다. 내 사정에 딱 맞는 케이스를 인터넷을 찾아봐도 찾기가 어려우실 것 같고, 뭐 다른 사무실에 전화했는데 어, 확답을 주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으실 겁니다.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지난 십삼 년 동안 많은 경험을 가지고 본인에게 맞는 케이스를 찾아서 본인이 만족하실 때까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